로마서 8장 12절로 17절까지 우리 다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 이제 3일 만에 사흘 만인가요? 네, 다시 이렇게 새벽에 나오게 돼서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3일 동안 편하셨나요? <laughs> 몸은 편했을지 모르지만 마음은 참 불편하고, 그죠? 우리가 또 이렇게 새벽에 또 나와서 기도해야 습관이 돼가지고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그래도 뭐 물론 집에서도 기도해도 되고 뭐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 기왕에 나올 수 있으면 또 나와서 조금 옷 입고 나오는 것이 좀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집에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교회 뭐 우리 뭐 교회 생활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는 어느 권사님이에요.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게 너무 오래되니까 처음엔 집에서 정말 스마트폰 이렇게 올려놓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 잘 드리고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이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한두 번은 참 이렇게 지켜서 시간도 다 기다렸다가 그랬는데 이게 벌써 몇 달입니까? 6개월이 막 지나가고 이러니까 뭐 점점 풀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옷도 대충 입게 되고 자세도 왔다 갔다 하게 되고, 그리고 뭐 심지어는 이제 예배 시간도 뭐 늦춰서 예배 드리게 되고, 제가 그 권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야, 저 권사님이 저런 정도면은 야, 다른 분들은 진짜 예배 제대로 안 드릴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막 들더라고요. 이게 자꾸 우리가 풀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교회만의 문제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비교적 유튜브를 실시간으로 잘 전달하고 다른 영상도 잘 전달하고 그러고 있는데 다른 교회들은 뭐 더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내년 말에 다 백신 맞고 이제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코로나19를 우리가 극복했습니다. 인류가 종식 선언합니다. 딱 했을 때 그 다음 주부터 자, 우리 다 나오십시오 했는데 과연 <laughs> 2년 전만큼 그 숫자가 그대로 다 앉아 있을까? 그 날이 오면 제일 두려운 거죠. 심판날과 같이 참 과연 얼마나 100% 다 나올까? 참 그 사이에 우리가 신앙이 풀어지고 믿음이 없는 분들, 억지로 나왔던 분들, 등 떠밀어서 나왔던 분들은 에이 뭐 교회가 뭐 잘하는 짓도 안 하는데 뭐 그러면서 다 떠나가지 않을까 하는 참 그 권사님과 그런 대화를 하면서 그런 염려가 제 마음속에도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새벽기도 지금 서울 수도권은 새벽에 모이지도 못해요. 지금 새벽 예배를 뭐 가정에서 영상으로 하는 교회도 있지만 이것조차 뭐 우리 교회는 나오기도 하고 영상도 올려드리고 하지만 영상조차 올리지 않는 교회가 절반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얼마나 우리의 신앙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질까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다시 우리가 시작하는 기쁜 마음과 <laughs> 염려되는 마음으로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은 뭘 것 같아요? 여러분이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뭘 것 같습니까? 바로 거기 보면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는다. 15절에 그쵸? 하나님을 우리의 거기 보면 옛날에는 아바 아버지 그랬는데 여기는 아예 아빠 아버지 이렇게 해놨어요. 그죠? 이 아빠라는 말이 이게 그대로입니다. 이게 유대인들도 아빠고요. 이게 아마 어린아이들이 발음을 할 때 말해봐 말해봐 그러면 빠, 빠, 빠 요 말을 하니까 요거를 이제 아빠라고. 그래서 이건 거의 세계 공통어입니다. 뭐 영어도 파파 그러잖아요. 파파 그죠? 파파 이게 아이들이 말하는 게 빠, 빠 이게 이제 제일 먼저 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그것이 아빠. 그 다음에 하는 게 맘, 맘, 맘마, 맘마 주세요. 맘, 맘. 예, 그래서 이게 엄마, 엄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빠, 엄마가 발음하는 아이들의 제일 첫 번째 발음이죠.
그래서 아바아버지가 아빠 아버지가 맞죠. 예, 아빠. 우리 그게 누구냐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아빠다는 거죠. 예, 아버지 할 때 느낌하고 아빠 할 때 느낌하고 조금 다르죠. 친밀감이 좀 더 다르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예, 제가 뭐 숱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죠. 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메타포이죠. 예, 그것은 단순한 메타포가 아니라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시고 그리고 아버지로서의 모든 우리에 대한 의무를 다 하시는 거죠. 여러분, 아버지의 의무가 뭐죠? 아버지의 의무는 자식을 책임지는 거죠. 아버지가 자식을, 부모가 자식을 낳는데 밥도 안 주고 학교도 안 보내고, 그건 아버지가 아니죠. 생물학적인 아버지일지 모르지만 그러면 아버지가 아니죠. 그래서 사실 우리 가정의 많은 문제들, 그래서 아버지가 누군지 어머니가 누군지에 대한 교육을 해야 돼요. 학교에서는 그거 안 배우잖아요. 고등학교 때까지 무슨 가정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도 배웠던 기억이 없고요. 아버지의 역할이 뭔지, 뭐 어머니의 역할이 뭔지 뭘 그런 거 안 배우죠. 막 대학 가는 공부만 하다가 끝나잖아요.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 가정에서 남편의 역할이 뭔지 아내의 역할이 뭔지 이런 것들은 그냥 자기 가정에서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 아빠가 저렇게 하는구나, 우리 엄마가 저렇게 하는구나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가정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필요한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가정들이 많이 없죠. 안타까운데요. 아버지의 이미지는 끝까지 책임지는 거죠. 끝까지 돌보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돌보시는, 책임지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이미지를 아예 성경에서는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게 뭐예요? 탕자의 비유죠. 탕자의 비유. 그래서 탕자 아버지, 탕자의 비유라기보다는 사실 탕자 아버지가 주인공이죠. 아버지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돼요. 탕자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그 스토리의 주인공은 아버지의 심정이, 아버지가 아들이 저렇게 떠났을 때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아들을 저렇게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아들이 저렇게 해서 돌아왔는 모습을 보았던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 사실은 아버지의 초점을 우리가 맞춰야 되는데 그 비유의 이름이, 제목이 탕자의 비유해가지고 탕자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아무튼 아버지를 생각해 보면 그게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떠나도 지키세요. 저는 뭐 이런 참 안타까운 뉴스들을 자꾸 접하고, 사실 뭐 언론에서도 굳이 밝히지 않아도 되는데, 뭐 지난번에 뭐 제주도에서 온천을 갔던 뭐 어느 뭐 목사 부부 하는데, 그분은요 은퇴하신 목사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목회하신 분도 아니고 그냥 70대 부부라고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굳이 직업을 밝혀. 지금 뭐 직업을 밝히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이번에도 뭐 확진자가 몇 번 확진자라 그러지 직업을 밝히나요? 그분은 목회 또 그만두시고 그냥 자연인으로 돌아가셔서 은퇴하신 분인데 굳이 70대 그 70대라는 말도 안 했잖아요. 그냥 목사 부부가 뭐 확진이 됐는데 목욕탕도 돌아다니고 뭐 온천도 돌아다니고 오만 데 다 돌아다녀갖고 굉장히 목사들이 비도덕하고 상식도 없는 사람처럼 언론에서 말을 하는 거는 그건 참 언론이 굉장히 기독교에 대해서 악의적인 거죠. 사실은. 그거는 다른 사람들은 말 뭐 그냥 몇 번 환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왜 우리가 무슨 공인인가 목사가 <laughs> 다 직업을 밝히고 <laughs> 여러분들도 다 직업 <laughs> 나중에 뭐 확진자면 막 직업이 막 드러날지도 몰라요. 참 이거는 물론 그분이 만약에 현역 목사님이었다면 뭐 그랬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목회자가 또 공인이라면 공인이고 사람들 만나는 직업이니까. 근데 그 은퇴도 하시고 하는 분들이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하여튼 뭐 저는 좀 그런 거를 딱 접하니까 아, 이거는 좀 굉장히 언론에서 의도가 있다는 생각도 없지 않아 듭니다. 아무튼 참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면서 참 마음 아파하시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그 자녀들 끝까지 놓지 않을 거다. 도망가면 자기만 깨지고 다치고 자기만 손해지. 결국에는 에이 하면서 뛰쳐나가봤자 결국에는 탕자가 돼서 다시 무릎 꿇고 돌아오는 거야. 결국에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그때는 속 시원하고 아 자유다, 뭐 이제는 뭐 내가 뭐 대단히 뭐 성공할 것 같고 대단히 뭐 큰 일을 할 것 같고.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 재산 딱 해가지고 나갈 때 그날 하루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야, 이거면 내가 뭐 이제 세상 거 뭐 다 얻은 거다. 예, 뭐 그런 생각 들었겠죠, 며칠은. 예, 그렇게 그냥 나가서, 근데 결국에는 알거지가 되어갖고 정말 먹을 것도 없이 돌아오잖아요. 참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겠지. 그러나 참 제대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안타까워하고 또 교회가 새로워지기를 기도하는 거지. 떠나봤자 자기만 손해지. 자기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잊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거예요. 그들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이 돌아오기를 하나님 끝까지 책임지시고 우리를 끝까지 변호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 그 아버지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17절에 보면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무엇도 함께 받아야 됩니까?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이게 거기 보니까 왜 그래요? 상속자다. 그렇죠? 상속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가 상속받은 우리는 좋은 것만 누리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않은 것도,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권리가 있죠. 대한민국 여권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는 거 아시잖아요. 전 세계에 가장 많은 나라를 돌아다닐 수 있는 여권이 대한민국 여권이라잖아요. 미국 여권이 아니에요. 미국은 입국 거부하는 나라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아랍 쪽으로 가면 다. 근데 대한민국은 갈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우리나라는 제국주의가 아니었잖아요. 남을 침략한 민족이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그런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는 의무를 행해야 되죠. 그렇죠? 의무를, 세금도 잘 내고 국방의 의무도 잘 갔다 오고, 우리는 그런 의무를 행했을 때 권리가 생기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구원만 쏙 받고 그 다음에 내 마음대로 산다. 물론 뭐 그래도 천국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주님을 구주로 영접한다 했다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악과 싸우고 또 세상에 지지 않고 그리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세상은 이미 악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갈 수가 없죠. 때로는 욕을 먹어가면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할 수 있는, 그것을 고난이라 그러잖아요. 의인의 고난, 핍박, 이것을 우리가 또 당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과 맞서 싸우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너의 십자가를 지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각자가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가 있어요. 이게 삶의 십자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십자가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것은 나의 십자가를 질 때 두려워하지 않도록, 베드로처럼 도망가지 않도록, 제자들처럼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그 모습만 봐도 그냥 막 무서워서 도망가지 않도록 나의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자기 십자가를 다 졌죠. 마지막까지 부인하지 않고 자기 목숨까지 던졌죠. 우리도 교회가 이렇게 세상으로 두들겨 맞고 뭐 그럴 때 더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병든 자식 돌보는 마음으로 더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 기도하며 교회를 지키고, 세상의 교회에 대해서 오해한 것, 또 혹시 우리가 조금 실수한 것이 있는지 반성하고, 뭐 우리 교회라고 뭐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역사가 그것을 이야기했잖아요. 2000년의 역사 속에서 교회가 늘 선한 일만 한 것은 아니었죠. 제가 기독교 역사 강의하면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교회가 잘못 결정한 것도 있고, 잘못 악을 선인 줄 착각하고 결정한 것도 많고, 심지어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도 있고, 교회라는 것이 항상 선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혹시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무엇이 선인가 우리 스스로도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서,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모양이 달라질 뿐이지 하나님의 교회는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늘 또 기도하고 우리 각자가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를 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혼자 아무도 없는 데서 영상으로 혼자 이렇게 설교할 때보다 몇 분이라도 계시니까 훨씬 좋네요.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로마서 말씀에 하나님을 우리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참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하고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지요. 우리가 늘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 은혜를 가슴에 간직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아들로서 복음의 상속자가 되고 그리고 구원의 영광을 위해서 고난도 받아야 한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고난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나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며 복음을 위해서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과 그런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잘못하지 않도록, 실수하지 않도록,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세심하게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럴 때 우리가 더 복음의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